그 제가 그 얼마 전에 그 제가 인제 교육받으면서 받은 스타포트에다가 인제 머루하고 능소화를 심어 놓고 있는데 아주 잘 크거든요.
네. 네. 아, 네네.
그래 갖고 '아 이거 참 좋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인제 그 양을 좀 많이 이렇게 주문을 넣고 싶어 가지고.
<laughs>
SPINOZA의 농장 만들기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실제로 사십 도가 넘어가는 곳이 벌써 나왔고요. 삼 일 동안 칠백 밀리미터가 넘게 온 지역도 있습니다. 이렇게 스스로 목을 조르는 bounding 현상 아시나요? 과습이 걸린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충격에도 금방 깨져버립니다. 조립하는 그 인건비 만만치 않습니다. 저는 스마트 나무 농장을 만드는 SPINOZA라고 하고요. 최근에는 경북 상주에 있는 스마트 나무 농장도 만들어드렸고 모두 다 유럽식 화분 재배 농장으로 만들어드렸습니다. 제가 오 년 동안 이걸 하다 보니까 일반적인 플라스틱 화분부터 조립형 화분 그리고 부직포 화분까지 정말 다양한 종류의 화분들을 많이 사용해 봤습니다. 다양한 특징들이 있었는데요. 정말 이것만 고치면 너무 좋겠다 하는 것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런데 현존하는 화분들로는 답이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슨 문제들이 있었냐? 올해는 정말 심각한 게 장마가 일주일밖에 안 왔어요. 바로 폭염 시작이었습니다. 실제로 사십 도가 넘어가는 곳이 벌써 나왔고요. 고온이 삼 개월 이상 지속된다고 기상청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문제는 여름철의 뜨거운 햇빛입니다. 특히 농장에서 사용하는 이 검은색 플라스틱 화분들은 여름철 한낮에 오십 도를 훌쩍 넘어가는 온도까지 올라갑니다. 나무 뿌리는 이 뜨거운 환경을 버티지 못하고 손상돼서 죽습니다. 뿌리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고요. 결국에는 나무 전체가 죽게 됩니다. 여름마다 정성껏 키운 나무들이 말라 죽어버리면 농장 운영에 심각한 비용과 시간의 손실을 일으키죠. 특히 작은 화분들은 온도 변화에 대응하기가 더 어렵고요. 뿌리가 더 빨리 손상되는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발 검은색 화분 쓰지 마십시오. 이건 저만 이야기한 게 아니라 해외 논문에도 나오고요. 색상만 바꿔도 오 도 이상 낮게 유지가 됩니다. 여러분, 블루베리 하는 그 깨비 농장 아시죠? 거기서도 똑같은 이야기 하세요. 흰색 화분은 필수입니다. 음. 과습 문제 역시 심각한데요. 이번에 전국적으로 물폭탄을 맞았죠? 삼 일 동안 칠백 밀리미터가 넘게 온 지역도 있습니다. 이런 폭우로 인해서 화분 내부에 물이 잘 안 빠지면 이로 인해서 뿌리는 쉽게 썩습니다. 공기를 싫어하는 혐기성 세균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한번 손상된 뿌리는 회복이 되지 않습니다. 뿌리가 화분 내부의 벽을 따라서 돌면서 이렇게 스스로 목을 조르는 bounding 현상 아시나요? 이런 현상도 나무의 성장을 방해하고 죽이는 요인이 됩니다. 무조건 물이 빠지는 화분이 필요해요. 화분이 마르면 물을 줘서 보충할 수 있지만 과습이 걸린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탈수기를 돌릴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구조적으로 물이 잘 빠지고 통기가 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름에 화분들이 강한 자외선을 받게 되면 약해지고요, 늘어지고요, 결국에는 작은 충격에도 금방 깨져버립니다.
그러니까 자외선 차단 성분이 들어간 제대로 된 제품을 사셔야 몇 번이고 쓰실 수 있어요. 저는 많은 장점들을 가진 국산 에어포트를 정말 선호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발명된 지 삼십 년이 넘은 제품이고요. 단점들이 있었어요. 바로 조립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 근데 이거 정말 끔찍합니다. 예전 같으면 인건비가 싸니까 가능했겠지만 그거 언제까지 농장 바닥에 쭈그려 앉아가지고 하루 종일 일일이 이거 조립하고 있을까요? 조립하는 그 인건비 만만치 않습니다. 한 사람이 여덟 시간 동안 일 분에 하나씩 계속 조립을 한다고 해도 하루 종일 해봐야 사백팔십 개 만드는 거예요. 인당 인건비 지금 십칠만 원, 십팔만 원 하는데 네, 인건비 살살 녹습니다. 그리고 사백팔십 개 못 만들어요. 그리고 나무는 외목대로 키워야 가치가 높거든요. 그런데 외목대 만들려고 지주대 해줘봐야 센터도 못 잡죠. 이리저리 기울어지고, 왜냐면은 상토가 힘이 없거든요. 지주대 한 번에 딱 센터에 박아놓는 것, 이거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팔월부터는 본격적으로 태풍 시즌인데 바람만 불면 이거 넘어지면 어떡하나 하고 밤잠 못 이루는 거 일상이죠. 이거 나무 하나하나마다 빨랫줄로 매주든지 아니면 화분을 철망으로 고정을 시키든지 해야 되는데 이거 정말 비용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골머리를 앓고 있는 부분이, 저는 농장에 잘 안 가고 운영을 하고 싶은데 이 화분 위에서 자라는 잡초들, 이거 정말 다 죽여버리고 싶은데, 다 뽑아버리고 싶은데 씨가 날라와서 자라면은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뽑아줘야죠. 뽑을 때 우리 애 다치지 않게. 어휴.
이 화분 위의 잡초들 못 자라게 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그래서 제가 현대자동차에서 설계했던 그 오랜 경험을 가지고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스타포트, 이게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고정 댓글 먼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냥 봤을 때 이게 단순한 화분 같지만 이거 만드는데 굉장히 많은 노력과 시간과 비용이 들어갔습니다. 제가 이걸 이천이십일 년도에 설계해서 만들어 놓고도 지금까지 만들지 못했어요. 특허도 내놓고 디자인도 내놓고 다 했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금형이라는 걸 파야 되거든요. 그런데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정말 마음씨 좋은 투자자분이 나타나셔서, 아, 이거 한번 해보면 잘 될 것 같아. 내가 자금 지원해 줄 테니까 한번 해봐 라고 흔쾌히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지금부터는 기존 화분과 비교하면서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깨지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피피 코플렌이라는 소재를 사용해서 우리가 흔히 쓰는 아이스박스와 같은 소재로 만들었어요. 이거 잘 안 깨지잖아요. 그 위에 깔고 앉아서 이렇게 몸무게를 눌러도, 아, 물론 작정하고 뭐 차돌이나 아니면 오한마로 그냥 갖다 때리면은 깨지긴 하겠지만, 네, 자기 물건 그렇게 부실 사람 없잖아요. 네, 생활에서는 정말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 웬만한 충격에는 안 부서집니다. 그리고 햇빛 속에 있는 이 자외선이라는 거는 플라스틱을 분해해버려요. 대부분의 화분 회사들은 저렴하게 물건을 만드는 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재활용 플라스틱도 많이 쓰고요. 자외선 차단제 이런 거 넣지 않아요. 자외선 차단제가 비싸거든요. 이렇게 대충 만든 화분들은 한 십팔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이면은 자외선에 의해서 플라스틱들이 파괴가 되고 수명이 끝납니다. 그냥 팍팍 깨진다는 소리죠. 그런데 저는 소셜벤처를 하다 보니까 이 소재 관련된 대기업들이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오 년 이상 내구성을 가진 플라스틱 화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 년이 아니라 십 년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자, 이 년에 한 번씩 다섯 번 교체할 거 십 년 동안 사용하신다고 하면은 이것만 해도 많은 분들이 비용 아끼시고 또 이것도 친환경적인 게 되는 거예요. 플라스틱 폐기물이 안 나오는 거잖아요. 자, 그리고 저는 주로 조립하는 화분들을 많이 썼어요. 저도 에어포트 정말 좋아하고, 그런데 이거 아 인건비가 녹아나요. 이거 한번 할 때면. 심지어 인력들 써서 조립을 시키면은 이거 거꾸로 조립하기도 하고요. 그러면은 전부 분해해서 다시 조립해야 되고 쓸데없는데 다 돈을 써야 되는 거예요. 상토를 담기 전에 발견하면 다행이죠. 상토 담고 나서 이거 발견하면은 상토도 다 드러내야 됩니다. 그리고 조립도 다시 풀어서 다시 해야 되고, 그 바닥에 쏟아놓은 상토 다시 집어넣어야 되죠. 그거 시키는 농장주 입장에서는 정말 환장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기능성 화분에 모든 기능을 다 넣고도 일체형으로 만들었어요. 옮기기도 쉽게 이제 손잡이도 있어야 되고요. 심지어 날카로운 면에 다치지 않게끔 모든 부분을 한 일 밀리미터 정도로 둥글게 만들었어요. 저도 기존에 작업하다가 하도 이런 팔이나 손이나 이런 데 하도 피부가 찢기고 베이고 다쳐서 이런 것들 정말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한여름에 기온이 사십 도까지 올라가면은 검은 화분들은 거의 찜통입니다. 이 검은색이 복사열을 가장 잘 흡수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흰색으로 만듭니다. 그만큼 뿌리가 열 손상에 안전하겠죠. 이제 화분 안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좀 특이한 게 있어요. 가운데 뭐가 불룩 솟아있죠? 여기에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다가 그냥 지주대 꽂아버리시면 돼요. 기존에 센터도 못 잡고 이리저리 기울어지던 그 지주대의 한계에서 벗어나서 딱 센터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아, 정확히 말하면 완전히 센터는 아니에요. 센터 근처, 나무가 센터고요. 나무 바로 옆에 지주대를 박을 수 있게 해놨습니다. 지주대 여기까지만 꽂으셔도 되지만 땅바닥까지 그냥 박아버리실 수 있어요. 그러면 웬만한 바람에 안 넘어집니다. 우리가 텐트 칠 때 팩 박잖아요, 팩. 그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구멍이 있는 그곳을 보면은 이제 사각형 구조로 뭐가 불룩 솟아 있습니다. 이거는 팔레트 위에 올릴 때를 감안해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여기에 제가 만든 이 사각 블럭을 딱 끼워서 놓으면은 레고처럼 단단하게 고정이 돼요. 그러면 바람이 불어도 넘어가지 않고 화분의 위치도 팔레트 위에 딱 고정이 되겠죠. 이게 왜 필요하냐? 대형 농장 하시는 분들은 나무들 많이 출하하실 때 지게차로 옮기세요. 그런데 이 화분들이 팔레트 위에 올라가 있고 팔레트채로 들게 되면은 이 화분들은 다 넘어집니다. 그런데 제가 만든 이 레고 같은 구조에 꽂혀 있으면은 안 넘어져요. 이거 솔직히 지금 아직 돈이 부족해갖고 이 블록들은 쓰리디 프린터로만 만들고 있어요. 하지만 조만간 출시됩니다. 샘플 원하시는 분들은 요청하십시오. 화분 속의 뿌리 엉킴 문제, bounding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화분 벽을 타고 뿌리가 계속 돌면서 생기는 문제예요. 이 스타포트는 이 bounding 현상을 구조적으로 아예 차단해 버렸습니다. 뿌리가 화분 벽을 타고 돌면은 결국 바깥쪽으로 계속 밀면서 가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은 제가 만든 이 세로 구멍 슬릿에 들어가게 되고요. 이곳에서 뿌리가 바깥 공기와 바깥의 빛을 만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끊어지게 돼요. 아, 이거 지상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거든요. 이게 종단부가 끊어진 그 뿌리는 결국에는 계속 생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옆에 있는 네, 잔뿌리들이 많이 번성을 하게 됩니다. 이건 제가 제일 많이 썼던 에어포트와 같은 원리예요. 음. 그리고 이 구멍, 이 슬릿이 화분을 숨을 쉬게 만들어줘요. 빠르게 배수가 되기 때문에 과습이 오는 일도 없고요. 요즘처럼 여름에 폭염이 오다가도 시간당 백 밀리미터 폭우가 자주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스타포트는 사방으로 통기가 되고 물이 빠지기 때문에 과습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지긋지긋한 잡초들, 이거 어떻게 방지할까요? 제가 아예 화분 커버를 만들어 버렸어요. 이것만 있으면은 잡초 발생이 훨씬 덜하고요. 손도 덜 가겠죠. 부가적인 거지만 화분 위에 관수 라인이 지나간다든지 아니면 뭐 줄이나 지지대 세워줘야 된다든지, 뭐 덩굴식물 같은 경우는 겉에다가 지지대를 해주잖아요. 아니면 저희 같이 뭐 센서 같은 거 달아줘야 될 경우가 있어서 이 손잡이 부분을 빙 둘러서 제가 홀을 만들어 놨어요. 고정을 할 수 있게. 요렇게 트여 있는 부분들은 관수 호스를 딱 거치하기 좋게 만들어 놨고요. 음, 이게 참 좋은 게 그냥 너저분하게 관수 라인들 두면은 이게 작업하다가 발에 걸려서 분명히 사고 납니다. 걸려서 사람이 넘어져서 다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관수 라인이 터지거나 부러질 수도 있고요. 그래서 깨끗하게 정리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아, 제가 아무리 똑똑하게 이거 잘 만들었다고 해도 장점만 있는 건 아니, 아닙니다. 단점도 있어요. 제가 육 개월 동안 중국과 한국을 이제 비교하면서 계속 알아본 끝에 결국엔 국내 생산을 했고요. 어, 저가형 화분들, 뭐 부직포 화분이나 이런 싸구려 화분들 있잖아요. 플라스틱 화분들. 이런 거에 비해서는 제가 가격이 조금 높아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십 리터짜리가 오천팔백 원입니다. 물론 양이 많아지면 제가 급속도로 싸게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이 에어포트 같은 기능성 화분들 있죠. 스타포트도 기능성 화분이거든요. 이런 기능성 화분들이랑은 가격이 동등합니다. 저는 원래 더 싸게 만들고 싶었는데 지금 국내 생산을 하다 보니까 가격이 비슷하게 맞춰졌어요. 그런데 여러분, 가격보다 중요한 게 있다는 사실을 꼭 아셔야 돼요. 이거 모르시면은 여러분은 돈도 잃고 시간도 잃고 건강도 잃고 식물도 잃고, 네, 이 스타포트로 싸구려 화분 한 번 쓰실 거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쓰세요. 지금 싸구려 화분 쓰신다고 해도 결국에는 뭐 네 번, 다섯 번 다시 재구매하셔야 되는데 미래에는 이 화분 가격들이 지금이랑 동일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우린 인플레이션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계속 가격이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은 스타포트 한 번 살 거보다 한 세네 배 비용 투자가 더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준비해서 오래 쓰시는 게 훨씬 현명한 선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단순한 플라스틱 덩어리 하나에 불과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정말 많은 고민과 혁신 기술들이 들어갔고요. 그래서 특허도 받았고요. 디자인권도 받았고요. 조달 등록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부분, 새로운 농장을 만드시거나 화분이 필요하신 분들 꼭 한 번에 옳은 선택으로 모든 스트레스 다 날려버리시고요. 중복된 투자도 하지 마십시오. 안전하게 나무 키우시고요. 자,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제가 칠월 말까지 출시 기념으로 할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딱 일주일 남았습니다. 오천팔백 원에 판매 중인 화분을 개당 사천오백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대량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제가 더 할인 넣어드릴 수 있고요. 팔월 달부터는 제가 정한 원래 가격으로 돌아갑니다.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꼭 확인해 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앞으로 이 화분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어떻게 이걸로 농장을 만들고 수익을 창출하는지 지속적으로 컨텐츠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